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월이 가정의 달이에요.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가정의 달에는 너무 많은 행사가 있어서 가장 바쁜 달이기도 하지요. 교회 역시 우리가 지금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스승의 주일을 지나서 오늘은 부부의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가 서로 한 몸을 이루는 것을 지금 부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제가 무슨 날이었는지 혹시 아세요? 부부의 날이었어요. <laughs> 부부의 날. 여러분, 우리나라가 오월 이십일일을 왜 많고 많은 날 중에 이십일일을, 매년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인데 왜 이십일일을 부부의 날로 정했을까요? 둘이 하나가 되는 날이라고 부부의 날로 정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 역시 부부는 무슨 사이다? 서로 하나 되는 사이다. 한 몸을 이루고 사는 사이다라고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아름다운 이야기가 시작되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본인이 창조하신 창조물을 보고 감탄을 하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와, 좋다, 좋다를 반복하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좋다는 감탄사가 심히 좋다라는 감탄사로 바뀌는 창조의 사건이 나오는데 그 창조의 사건이 무엇입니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세요. 즉 남자와 여자가 창조의 절정이자 창조의 완성이란 뜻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지으신 후에 심히 좋다라고 감탄하셨을까요? 바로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으신 좋게 여기신 이 세상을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우고 다스리고 돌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 일 동안 빛을 지으시고 궁창과 땅과 나무와 채소를 지으신 다음에 어떻게 하셨죠? 거기에 다 채워넣으셨어요. 빛을 비추는 곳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채워넣으셨고 하늘에는 나, 날아다니는 새들을 막 채우셨어요. 또 바닷가에는 그 물과 생물들을, 살아 움직이는 생물들을 다 채우시고 마른 땅에는 짐승을 채우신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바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돌볼 사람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까지 딱 창조하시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뜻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을 주세요. 그 축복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고 사람에게 맡기신 사명이고 이 땅에서 사람이 축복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는 그 복을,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한 제도를 제정하셨어요. 그 제, 그것이 바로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한 가정을 세우신 것이에요. 여러분, 가정은요, 사회의 가장 작은 단위죠. 근데 이 남자가 여, 여자가 서로 만나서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된다는 것은 한 가정의 공동체의 시작이에요. 그런데 이런 한 가정이 충만하게 되면 무엇이 될까요? 여러분, 나라가 돼요. 작은 사회가 되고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가정이, 한 가정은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아브라함이라는 한 가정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여서 무엇이 되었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한 가정을 세우신 근데 어, 배경이 있어요. 우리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신 배경이 나옵니다. 우리 이 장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신 가장 기본 원칙이 무엇인가 봤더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기 때문이래요. 여러분, 그렇다면 혼자 사는 사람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사람일까요? 고린도전서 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들도 다 나처럼 혼자 살아라 이래요. 무슨 말일까요? 왜냐하면 결혼을 하면 고난이 따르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자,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결혼 생활하면 어떤 고난이 옵니까? 결혼은 내 몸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배우자에게 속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제약이 많습니다. 서로 와이프와 뭐 아내와 남편에게 서로 의논하고 서로 책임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내 몸을 혼자서 마음대로 주장할 수 없고 배우자가 내 몸을 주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몸으로 배우자에게 헌신하고 서로를 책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에는요 반드시 책임이 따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헌신과 이 희생, 책임지는 삶이 없이는 여러분 결혼, 한 몸을 이루는 축복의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결혼에 따르는 고난이 바로 이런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혼을 하면 이런 제약들이 따르니까, 이런 고난들이 따르니까 사도 바울이 결혼하지 말라는 뜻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의 결혼관은 확고합니다. 뭐냐면 결혼을 하든 혼자 살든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삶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는 삶이냐라는 거예요. 즉 결혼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축복의 삶이듯이 독신의 삶도 하나님이 특별하게 부르시는 그 부르심을 따라 사는 축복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축복에는 여러분 책임이 따른다 그랬죠. 세상은요 어, 책임을 지지 않는 관계를 맺으려고 그래요. 우리 영화에 보면 원나잇이라 그러죠. 하룻밤 즐기고 딱 헤어져요. 육체의 쾌락만 즐기고 서로 아무런 이름도 모르고 서로 관계도 맺지 않고 서로 책임지지 않은 관계로 끝나는 거예요. 그걸 바로 쾌락, 정욕을 즐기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독신으로의 부르심이 없으면서 결혼하지 않고 이렇게 육체의 쾌락만을 쫓아 사는 것은 자기 몸을 더럽히는 죄다. 이렇게 살 바에는 결혼을 해서 서로 몸을 내어주는 책임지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거룩한 삶이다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우리 성도들은 거룩함으로 우리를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통해서 서로 정욕을 그렇게 어, 몸을 더럽히게 살려면 차라리 결혼을 통해서 거룩함을 지켜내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특별히 사도 그 복음 사명을 위해서 독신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평생에 복음 사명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부르심을 따라 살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원칙은 뭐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통해 부부로서 한 몸을 이루며 가정을 이룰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큰 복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정욕을 위해서 또는 세상의 풍조가 다 혼자 사니까 그렇게 혼자 사는 것으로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다. 성경적인 삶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축복의 통로로 주신 선물이에요. 그런데 결혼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되기도 하고 고통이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정이 세워지지 않고 견고한 집으로 세워지지 않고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말씀처럼 부부는 한 몸이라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결혼식 날 신랑 최치훈 군과 신부 허성애 양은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두 사람은 오늘부로 한 몸이 되었습니다 라는 선언이에요. 여러분, 결혼을 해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한 몸이 되어서 출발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부부가 한 몸을 계속해서 이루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믿어야 하는 중요한 진리의 말씀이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째가 무엇이냐, 바로 오늘 말씀처럼 부부는 한 몸이라는, 둘이 아니라 한 몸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 생활은 이 말씀을 믿는 믿음 위에서 출발합니다. 그런데 많은 부부들이 한 몸이다라고 믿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언제든지 우리는 헤어질 수 있다. 언제든지 나는 아내를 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 예수님 당시에도요, 아내를 언제든지 버릴 수 있다라고 믿는 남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창세기 말씀을 인용하셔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말씀도 읽지 못했느냐? 무슨 말씀이에요? 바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하셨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너희가 나누지 못할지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본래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대요. 무슨 말씀이에요? 남자와 여자라는 동등한 사람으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남성과 여성이라는 다른 성을 가진 존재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르고 맞지 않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서로 다른 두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말해요? 부부에게는 너희는 한 몸이라라고 선언하신다는 거예요. 즉 주님이 짝지어 주신 한 몸임을 믿고 출발하는 것이 부부요 결혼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부가 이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해야 될 문이 있대요. 그 문이 무슨 문입니까? 바로 부모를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이 장 이십사 절 볼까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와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여러분, 부부가요, 한 몸을 이루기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대원칙은 서로의 부모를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부모와 관계를 뭐 정리한다, 끊는다 이런 뜻이 아니라 지금까지는 부모 중심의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부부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이죠. 이제는 내가 책임져야 될 일순위가 아내요 남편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또 여러분, 부모를 떠나야 한다는 말은 동시에 무슨 말이냐면요, 부모가 자녀를 떠나 보내야 한다는 말이에요. 부모는 아무리 자신이 책임지고 지금까지 아이를, 아들을, 딸을 애지중지 키웠더라도 결혼과 동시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아들이 자기 아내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자기 아내를 책임지는 아들을 살 수 있도록 떠나보내야 돼요. 내 딸이 자기 남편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책임지는 아내로 살 수 있도록 떠나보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 옛날 어머니, 할머니 시대 때는요, 여자들이 결혼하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너는 이제 그 집 사람이다 라고 떠나보냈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오직 남편만 바라보고 떠났어요. 이게 떠나는 삶이 됐어요. 그런데 유교 문화적인 남자들은 어, 삶은 어떻습니까? 결혼과 동시에 부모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더 부모 중심의 삶을 살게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한때 이혼하는 이유 일 순위가 뭐였냐면 고부간의 갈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혼의 가장 큰 중심에 부모를 떠나지 않는 그 고부간의 갈등 때문에 이혼율이 높았다는 것인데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부모를 떠나지 않는 것이 부부가 한 몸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부부 갈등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부가 서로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 서로의 부모를 떠나서 서로를 책임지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오래전에 실험 카메라라는 그런 방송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아마 알 거예요. 일종의 몰래 카메라 같은 건데요. 그중에 제가 하나 기억나는 이야기가 있어요. 한 어머니가 얼마 전에 자기 아들이 결혼을 했대요. 그러면서 자기 아들이 자기 아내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이었으면 좋겠는데 정말 그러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대요. 근데 마침 이 어머니가 생신을 맞아서 아들내가 처음 레스토랑에서 이 부모님을 모시고 이제 식사 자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은 모르는 거예요, 이 상황을. 근데 이제 엄마가 밥을 먹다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며느리한테, 얘, 너는 시어머니 결혼하고 시어머니가 첫 생, 생신을 맞으면 직접 상을 차려야지. 무슨 이런 식당에다가 예약을 했니? 막 이렇게 이제 시어머니가 일부러 막 며느리를 약간 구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밥을 먹다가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같지가 않, 어, 엄마 평소 우리 엄마 이런 엄마가 아닌데 왜 이러지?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이 막 몹시 당황을 하다가 잠시 숟가락을 내려놓고 침착하게 이렇게 말해요. 엄마, 만약 내가 결혼을 해서 장모님 첫 생신인데 이렇게 좋은 곳을 예약하고 선물까지 다 준비하는데 만약에 장모님이 나한테 이서방, 아, 당신은 장모 첫 생일인데 자네가 상을 차려야지 왜 이런 식당을 데려왔는가? 그러면 내가 어떨 것 같아요? 라고 이 아들이 엄마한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그러는 경우가 어딨어? 이제 이제 엄마가 이렇게 화를 냅니다. 그자 그 아들이 엄마 지금도 마찬가지지 않냐고. 내 아내도 지금 엄마의 생신을 위해서 처음 레스토랑을 준비하고 또 예약해서 이렇게 선물까지 가져왔는데 엄마가 이렇게 말씀하시면 경우가 아닌 거예요. 아주 부드럽지만 아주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엄마, 앞으로 내 아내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 엄마 오늘 생신이시니까 즐겁게 오늘 식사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도 그래 알았어 그러면서 식사를 한 것입니다. 잠시 후에 이게 실험 카메라라 했다는 것을 아들에게 밝히자 아들이 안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우리 엄마가 저럴 뿐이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묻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렇다고 어떻게 엄마한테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이 아들이 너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한 아내를 책임질 남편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내 아내를 책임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이 남자가 부모를 잘 떠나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둘째는 부모도 이 아들을 잘 떠나보내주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아들이 그 자리에서 직접 엄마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은 평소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이미 그런 돈독한 관계였기 때문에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건강한 가족이구나라는 걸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은 결혼할 때 혼인서약을 하지요. 혼인서약할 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내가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어떤 고난이 와도 이 사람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서약을 해요. 여러분, 이 서약은 무슨 서약이냐면요, 이제 오늘부터 나는 이 사람을 내 아내로 맞아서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즉, 내가 이 사람을 어떤 경우라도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라는 서약이죠. 그건 아내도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혼인서약을 많은 사람들이 책임서약이다 라고 부르기도 해요. 서로를 내 몸처럼 아끼고 책임지며 사는 것, 이것이 한 몸을 이루며 사는 부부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러므로 부부가 내 몸처럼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둘이 아니요 이제 하나라는 것, 한 몸이라는 이 믿음을 믿어, 말씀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는 믿음 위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해야지 부모를 건강하게 떠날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지는 부부로 살 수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부부, 한 몸을 이루며 사는 아름다운 부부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부부가 서로 한 몸을 이루고 살기 위해서 믿어야 할 중요한 진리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부부는 서로 돕는 배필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장 십팔 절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결혼은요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 되는 거예요. 돕다는 이 히브리어의 단어가 에제르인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도울 때 사용되는 그런 단어예요. 또 배필은 네게드라는 뜻인데 무슨 뜻이냐면 마주서다, 맞은편에 서다, 반대하여 서다 이런 뜻이에요. 즉 부부는 서로 돕는 사이인데 어떻게 돕냐? 서로 마주보고 돕는 사이래요. 즉 부부는 어느 한쪽이 더 우월하고 한쪽이 열등해서 남편이 앞에 있고 아내가 뒤에 있거나 또는 아내가 앞에 있고 남편이 뒤에 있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서로 대등하게 마주보면서 돕는 사이라는 거예요. 다만 남자와 역할, 여자와 역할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보, 상호 보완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 남편이 강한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어요. 또 아내가 잘하는 부분이 있고 잘 못하는 부분이 있죠. 아내의 약한 부분을 남편이 도와주고 아, 남편의 약한 부분을 아내가 돕고 사는 것, 이것이 한 몸을 이루는 부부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부부가 왜 한 몸을 이루지 못하고 가정이 무너진다는 뜻일까요? 바로 자신의 강함을, 강함으로 상대방의 약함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약함을 비하하거나 비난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내는 남편에 비해 상대적으로 힘이 약하죠. 그래서 무거운 것을 옮길 때나 들 때는 남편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그런데 이때 남편이 그걸 도와주면서 이렇게 말한다면, 만약에 당신은 이런 작은 것 하나도, 이런 쉬운 것 하나도 제대로 못해? 라고 비난한다면, 자기한테는 쉽지만 아내한테는 힘들고 어려운 것이죠. 이렇게 비난하게 된다면 남편은 아내를 돕는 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아버지 학교를 섬기는 그 김성묵 장로님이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았을 거예요. 장로, 장로님이 결혼을 했더니 이 아내분이 화장품 뚜껑, 반찬 뚜껑, 뚜껑이랑 뚜껑은 다 열어놓고 다니는 거예요. 맨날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닫는 거를. 그래서 이 장로님이 도대체 당신은 정신을 어디다 놓고 다니느냐, 왜 뚜껑을 항상 열, 열, 열어놓고 다니느냐 그러면서 막 지적하고 비난하고 뭐 이 사모님이 고칠 때까지 막 잔소리를 해봤대요. 그랬더니 이 사모님의 그 습, 잘못된 습관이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맨날 부부 싸움을 하고 반복해서 싸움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장로님이 기도했대요. 하나님, 도대체 내 아내는 왜 저러는 것일까요? 아, 저는 왜 저런 아내를 맞았을까요? 하면서 막 속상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야, 뚜껑 닫는 건 네가 잘하니까 네가 하면 되잖아. 그러면서 남편은 아내의 잘못까지도 책임지는 게 너의 몫이야 라고 이 하나의 음성을 들은 것이죠. 그때 이 장로님이 그렇구나, 내 아내가 잘 못하는 거 내가 하라고 하나님이 나한테 붙여주셨구나. 심지어 아내의 잘못까지도 나는 책임져야 되는 게 남편이구나 라고 깨닫고 그 뒤부터 기쁨으로 뚜껑을 열심히 닫아주었더니 가정의 평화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부는 비난하는, 이렇게 비난하고 이렇게 다스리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섬기고 돕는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다스리고 사는 부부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최초로 아담을 지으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에덴 동산에 두셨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각종 동물들과 공중의 새들을 아담에게 막 이끌어 오셨어요. 그러자 아담이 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돌보고 다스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또 이끌어온 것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하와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도 이끌어 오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끌어온 것 중에 다스리라는 명령이 빠진 대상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하와죠. 하나님께서 하와를 아담에게 이끌어 오신 이유는 다스리라고 이끌어 오신 것이 아니에요. 동물들과 각종 새들은 다스리라고 이끌어 오셨지만 하와는 부부로서 한 몸이 되라고, 그래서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이끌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다스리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돕는 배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서로 돕는 배필에서 서로 다스리는 관계로 변질돼요. 언제 그렇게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먹은 후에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를 다스리는 관계로 변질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부가 서로의 약함을 비난하고 다스리려고 하는 것은요, 죄를 따라 사는 거예요. 죄가, 죄는요, 부부를 한 몸 되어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모습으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은 자신의 강함을 자신의 아내의 약함과 부족함을 돕는 데 사용하고, 아내 역시 자신의 강함을 남편의 약함과 부족함을 돕는 데 사용해야 돼요. 이것이 서로 돕는 배필이 되어 한 몸을 이루고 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부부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부가 한 몸을 이루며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어야 할 진리가 있는데 바로 부부만이 성적인 친밀감을 나누는 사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유일하게 서로 벌거벗어도 부끄럽지 않은 사이가 부부 사이예요. 왜요? 한 몸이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집에 있으면서 몸을 씻을 때 여러분 몸을 벗는 걸 여러분이 스스로 부끄러워하세요? 여러분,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요, 부끄러워할 일이 없는 거예요. 가끔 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뭐 불편해하고 터부시하고 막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그것은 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은 부정하거나 악한 것이 아니에요. 성은 부부가 서로를 섬기며 한 몸을 이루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의 통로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선물을 다만 사람이 이기적인 어떤 쾌락으로 전락시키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죄가 되는 것이고, 자기 몸을 더럽히는 죄가 되는 것이고, 부부의 한 몸됨을 깨뜨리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을요, 서로 책임지는 부부 사이에서 복을 누릴 수 있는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외에 다른 것으로 사용하는 건 뭐예요? 어, 몸을 더럽히고 죄를 짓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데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선물, 성을요, 책임지지 않는 그냥 쾌락으로 전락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은 부부가 결혼을 하면서 행복한 결혼을 꿈꾸죠. 근데 여러분, 행복한 결혼은 우리가 행복하자, 우리가 행복을 추구한다 그래서 행복하는 게 아니에요. 막 돈을 많이 벌어서 그럼 우리가 행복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행복의 열쇠는 어디에 있냐면 부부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에요? 무엇입니까? 부부가 한 몸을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부부가 한 몸을 이루며 사는 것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축복임과 동시에 부부가 친밀감을 누리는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결혼한 부부가 한 몸을 이루는 그 축복의 시작과 끝을 보면 오직 하나로, 하나로 다 연결돼요. 그게 뭘까요? 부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각자 부모를 떠나야 한 몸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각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약하고 부족한 부분을 돕는, 돕는 배필로 살아야 한 몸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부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서로를 책임지면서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아야 한 몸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삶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것이며, 부부가 한 몸 되어 더욱 친밀감을 누리는 행복한 결혼 생활의 축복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우리 늘기쁨교회 모든 성도들 중에 아직 결혼하지 않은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몸을 더욱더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이끌어 가신 것처럼 나에게도 하나님 좋은 믿음의 사람을 이끌어 오시도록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때에 말씀의 반석 위에 집을 짓고 가정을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결혼하신 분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정말 서로를 책임지며 침소를 거룩하게 지킴으로 한 몸을 이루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말씀의 반석 위에 집을 짓고 가정을 세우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늘기쁨 교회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심히 좋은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